가족 간의 상처, 괴로울 때. 가족 간의 상처. 가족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이자 처음으로 맺는 인간관계입니다. 하지만 가족 간의 관계는 때때로 상처와 갈등으로 가득 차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처는 여러 가지 이유로 발생하며 그 여파는 우리의 감정적, 정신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여성이 자신의 부모로부터 끊임없이 비교당하며 자라왔다고 가정해 봅시다. 부모는 항상 그녀의 형과 비교하며 형은 이렇게 잘하는데 너는 왜 그러니? 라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스스로를 가치 없고 부족한 존재로 느끼게 되었고 성인이 된 지금도 이런 상처는 여전히 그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성과를 축하받지 못하고 심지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불안감을 느끼며 항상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게 됩니다. 첫 번째로 의사소통의 부족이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가족 간에는 서로의 기대와 감정을 명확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그로 인해 오해와 갈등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자녀의 꿈을 지지하지 않거나 자녀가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 때 서로의 마음은 상처받게 됩니다. 이러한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쉽게 치유되지 않으며 가족 간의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의사소통의 부족은 때로는 세대 간의 차이에서도 기인합니다. 젊은 세대와 노인 세대 간의 가치관이나 사고방식의 차이는 대화를 어렵게 만들고 이로 인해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게 됩니다. 부모가 자녀의 친구 관계나 꿈에 대해 잘 이해하지 못할 때 자녀는 부모와의 대화에서 멀어질 수 있으며 이는 가족 간의 정서적 단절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과거의 트라우마가 가족 간의 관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 중 한 사람이 겪은 심리적 고통이나 외상이 다른 가족 구성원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의 이혼이나 잦은 다툼은 자녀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고 그들은 성인이 되어도 이런 상처로 인해 건강한 관계를 맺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부모가 자녀의 고통을 인식하지 못하거나 단순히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러한 고통은 종종 지속적인 상처로 남게 됩니다. 과거의 상처는 가족 간의 유대감을 약화시키고 서로를 이해하는 데 방해가 됩니다. 때로는 이러한 상처가 표현되지 않고 묻혀지기도 하지만 결국은 감정적인 폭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족의 다툼이나 갈등이 발생할 때 그 근본적인 원인은 종종 과거의 상처나 경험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로, 경쟁과 비교가 가족 간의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형제자매 간의 경쟁은 흔한 현상이며 이로 인해 서로에 대한 질투와 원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모가 한 자녀에게만 관심을 쏟거나 특정 자녀의 성취를 과시할 때 다른 자녀는 소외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감정은 자녀 간의 관계를 악화시키고 성인이 되었을 때에도 그 상처는 지속될 수 있습니다. 경쟁은 때로는 긍정적인 동기가 될 수 있지만 지나치면 상처를 주는 요소가 됩니다. 예를 들어 형이 학교에서 좋은 성적을 받았을 때 부모가 그에 대해 자랑하는 반면 동생은 그에 대한 질투와 부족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비교는 동생에게 심리적인 상처를 남기며 이는 형제 간의 관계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갈등은 형제 간의 대화와 유대를 더욱 약화시킵니다. 가족 간의 상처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열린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처를 치유하기 위한 첫걸음은 서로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것입니다. 각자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서로 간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부모에게 자신의 꿈과 목표를 이야기하고 부모는 이를 지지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족 상담이나 치료는 가족 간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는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건강한 소통 방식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치료 과정에서는 각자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는 훈련이 이루어집니다. 이를 통해 가족 간의 유대감이 강화되고 상처를 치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족 간의 상처는 반드시 치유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을 나누는 과정에서 상처는 점차 회복될 수 있습니다. 가족은 결국 서로의 가장 소중한 지지체이며 사랑과 이해를 통해 더욱 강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가족 간의 상처는 우리의 삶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이를 극복하고 성장하는 것은 가능한 일입니다. 서로의 상처를 바라보며 공감하고 함께 치유해 나가는 과정은 가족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가족의 상처를 치유하는 여정은 어려울 수 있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는 서로의 소중함을 깨닫고 더욱 깊은 관계를 형성하게 될 것입니다. 상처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가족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가족 간의 상처를 해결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중요한 것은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고 솔직하게 소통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자세한 해결 방안입니다. 일. 대화와 소통, 감정 표현. 가족 간의 상처가 생긴 원인에 대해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자의 감정을 숨기기보다 상처를 받았을 때 어떻게 느꼈는지 서로 공유해야 합니다. 경청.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경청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감정과 입장을 이해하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 공감과 이해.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기. 서로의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고 왜 그런 감정이 생겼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어떤 상처를 받았는지 인지하고 공감해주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비난하지 않기. 문제 해결을 위해 대화를 나눌 때 누구의 잘못을 지적하거나 비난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비난은 상처를 더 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삼. 용서와 화해. 사과하기. 상처를 주거나 받은 경우 상처를 준 사람은 진심으로 사과하고 책임을 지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그 사과가 진심이라는 것을 느끼게 해야 화해가 가능합니다. 용서하기. 상처를 받은 사람은 상처를 준 사람의 사과를 받아들이고 용서하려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갈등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사. 시간과 공간 주기. 상처가 깊을 때는 즉각적인 해결이 어려울 수 있으므로 서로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감정을 정리하고 냉정하게 문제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오. 전문가의 도움 받기. 상처가 깊고 해결이 어려운 경우 가족 상담이나 심리치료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문가의 중재를 통해 서로의 감정을 더 깊이 이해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육. 긍정적인 관계 유지 노력. 문제가 해결된 후에도 가족 간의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주기적인 대화와 교류, 그리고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서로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간의 갈등과 상처는 자연스러운 일일 수 있지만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 가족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